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경제 및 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온 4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로봇 분야를 비롯해 일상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어 우리의 삶을 놀랍도록 편리하게 바꿔놓았다.
AI가 지금 모든 분야에 확산이 되고 있거든요. 이러한 AI는 결국은 코딩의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둑 두고 게임하고 이런 것을 넘어서서 자율주행 자동차도 있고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사람 대신 소프트웨어가 인공지능이 많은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인공지능은 인간의 삶 속으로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는데, 빠르게 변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
이런 코딩 교육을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수업으로 개설해서 학생들의 교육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하고 또 즐거워하고.
스티브 잡스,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버락 오바마 등 세계 오피니언 리더들은 한결같이 미래사회의 핵심 키워드로 코딩이라는 것에 이견을 두지 않는다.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이토록 코딩 학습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미래 언어, 코딩에 대해 알아보고 코딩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 것인지 집중 분석해본다. 운전자 대신 스스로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자동차. 어려운 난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인공지능. 음식을 만들고 배달하는 로봇.
그리고 집안의 모든 일을 컴퓨터가 대신하는 등 마치 영화 속 미래 모습이 현실이 되었다. 이 모든 기술의 중심에는 바로 코딩이 있어 가능했다. 그렇다면 코딩이란 무엇일까?
일단 코딩이라는 것은 이제 컴퓨터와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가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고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가르친다.
코딩은 컴퓨터가 작동하도록 명령어를 작성하는 것으로, 컴퓨터는 스스로 판단하고 작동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용자는 컴퓨터가 인지하고 작동할 수 있는 언어로 명령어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것을 코딩이라고 한다. 여기 한 대의 에어컨이 있다. 사용자가 실내 온도를 23도로 유지시키기 위해 리모컨의 설정 버튼을 누르면 에어컨은 23도에 작동이 멈추고 23도에서 온도가 상승하면 에어컨이 작동하도록 명령어가 입력되어 있는데 이것이 코딩의 개념이다. 코딩은 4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되면서 더 강조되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딥러닝과 빅데이터 활용이 화두로 떠오른 인공지능 코딩. 공간의 제약 없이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물인터넷 코딩. 정보를 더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사용하기 위한 빅데이터 코딩. 차량 외부의 센서를 통해 전달된 정보를 처리하고 차체를 제어하는 자율주행 코딩. 이 외에도 코딩 영역은 무한하다.
사실 생각해보면 코딩이 없이는 저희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전자레인지라든지 뭐 청소기라든지 뭐 핸드폰, 뭐 텔레비전, 냉장고까지도 저희가 이제 코딩 없이는 이루어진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기계들에 코딩이 다 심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자율주행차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 저희 실생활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이미 변화된 산업시장은 2020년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확산하기 시작하면서 급격한 변화를 맞이했다. 기업의 업무는 원격 체계로 전환됐고 이를 위한 기술과 소프트웨어 수요가 증가했다. 기업은 원격 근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코딩을 통해 여러 사용자가 각기 별개의 작업 환경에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협업 소프트웨어나 화상회의 솔루션을 도입했다.
또한 업무와 관련된 데이터를 인터넷과 연결된 중앙 컴퓨터에 저장해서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에 접속하기만 하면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다. 사회 분위기의 빠른 변화는 IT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도 급격히 끌어올렸다. 기업 내부에서 클라우드를 운용 및 관리할 수 있는 인력 수요가 늘어났으며 IT 솔루션 개발 기업 역시 기업 수요에 맞는 제품을 적절한 타이밍에 공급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늘리고 있다. 여기에 메타버스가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으로 주목받으면서 개발뿐만 아니라 디지털 콘텐츠 제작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는 추세다. 인공지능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변화를 가져오고 전 세계는 융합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미 세상은 컴퓨터와 인공지능 중심으로 변했고 그 변화는 더 가속화될 것이다.
모건 스탠리의 연구에 따르면 이제 앞으로 2년 내에 더 추가로 더 필요한 어떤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수가 전 세계적으로 1200만 명이라고 합니다.
왜 코딩 교육이 중요한가? 현대인은 단순히 개발자로 살기 위해 코딩에 집중하는 걸까? 금호공과대학교 신수영 교수는 코딩이라는 말 뒤에 더 큰 교육관이 숨어 있다고 설명한다.
저는 코딩 자체보다는 코딩을 수행하기 위한 알고리즘에 큰 의미가 있다고 판단을 하는데요. 결국 알고리즘은 어떤 주어진 문제를 풀어내는 절차나 방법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방법이나 절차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결국은 사고력이거든요. 그런 사고력이 결국에는 이런 코딩 혹은 알고리즘 개발에 있어서 반영이 되어 결국 그 두뇌 발달에 가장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미래 사회 대비 필수 역량으로 꼽는 컴퓨팅 사고력은 미래를 살아갈 모든 국민이 갖춰야 할 필수 요소다. 이는 코딩 교육을 통해 단순 조립 방식이 아닌 알고리즘 원리를 바탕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지난 8월 정부와 교육기관은 디지털 인재 양성 종합 방안을 발표했다. 정부는 2026년까지 디지털 인재를 100만 명 양성하겠다는 내용이 골자다.
초중등 정보교육 수업 시간을 지금보다 2배 이상 늘려 초등학교 34시간, 중학교 68시간 이상으로 조정하고 현재 전국의 6곳에 불과한 정보기술 소프트웨어 분야 마이스터고는 시도별로 한두 개씩 더 지정해 미래 신성장 동력을 위한 인력 확보에 나선 것이다. 이에 따라 수준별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맞춤형 정책들이 추진될 예정이다.
코딩 교육을 통해서 창의적이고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융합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고 이런 부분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배우는 교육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정말 미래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가져야 할 소양, 덕목 이런 것들을 배우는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